오늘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성경공부 시리즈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십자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죄에 대해서, 그래서 부죄로 해서 우리는 어디에 있는가, 그래서 우리의 상태를, 인간의 상태, 사람의 현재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성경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봤고요. 그것에 대한 해결책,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으로서 오늘 십자가에 대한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봤던 그 마지막 슬라이드, 마지막 성경 구절인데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죄의 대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처해 있는 현실이 어떤 상태인가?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다. 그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가 한 용어로, 한 단어로 죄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국가에서 만든 그 법을 어기는 그런 죄의 의미가 아니라 더 근원적이고 더 본질적인 의미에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로 인해서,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단순한 분리가 아니라 우리가 반항하고 또 그 하나님의 자리를 탐한 그것이 바로 죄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것의 결과는 일시적으로는 뭐 괜찮을지 모르지만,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많은 것들이 망가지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치 그 꺾여진 꽃처럼, 꽃다발처럼, 꽃병에 꽂혀진 것처럼 일시적으로는 아직까지는 그 꽃이 빛을 발하고 있지만, 아름다움을 내뿜고 있지만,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또는 뭐 열흘만 지나도 그 점점 시들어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결국은 나무의 그 본류에서부터 분리된다는 것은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다 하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하지만 그것에 대한 그 죽음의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 그래서 그 해결책은 오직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수밖에 없는데, 그 부분이 바로 무엇인지 십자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십자가의 공부가 오늘 내용이 되겠고요. 먼저 5장 6절에서 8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무력한 상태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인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혹시 선한 사람을 위해 죽겠다고 나서는 사람은 있을는지 몰라도 의로운 사람을 위해 죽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아멘.
이 구절에서의 핵심 키워드가 두 가지가 있다면 첫 번째는 아직 무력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력한 상태. 우리의 힘으로는 이 죄를 극복할 수가 없는 거죠. 느껴보셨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내 힘으로는 이 죄의 영향력, 죄가 점점 내 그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서 누군가를 내 스스로의 힘으로 통제하고 싶고 상황도 통제하고 싶고 조종하고 싶고 또 거기서부터 나오는 많은 음행이라든지 아니면 화내는 것이라든지 아니면 거짓 증언을 하는 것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비방하는 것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모든 일들이 사실은 내 힘으로는 그것을 이겨내기가 너무 어렵다. 하나님과 또 분리된 상태를 내 힘으로 회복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모두 무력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 무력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느낄 때 비로소 하나님을 찾게 되죠. 어제도 아주 똘똘한 한 틴과 한 2시간 넘게 대화를 했었는데 전혀 무력하지 않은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는 아직 필요하지 않다. 열변을 토했는데 저에게. 그래서 무력한 상태가 아직 아니죠. 아직 지금 힘이 넘치고 많은 걸 해보고 싶고 자신만만한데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본인이 어떤 그 무력한 상태에 있는지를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는 이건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죽으심으로써 우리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셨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선한 사람을 위해서 죽는 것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죠. 의로운 사람을 위해 죽는 것 선하고 가치가 있잖아요. 근데 죄인을 위해 죽는 것 무슨 가치가 있을까? 아무 가치가 없는데 심지어 우리 사람들은 우리가 보기에는 선한 사람도 있고 의로운 사람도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우리 모두는 선하고 의로움보다는 죄인의 모습이 더 많은데 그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가 겪어야 될 그 대가를 대신 치르게 하신 것은 어마어마한 사랑이라는 것을 이 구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 일을 하셨다고 했는데 예수님도 스스로 자신의 존재의 이유, 이 세상에 태어나신 이유, 또 살아가시는 이유, 그리고 무엇을 향해서 나아가고 계신지에 대한 그 사명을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뚜렷하게 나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세상에 태어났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마가복음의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고 마가복음을 그냥 한 구절만 딱 남겨놔라 라고 한다면 바로 이 구절을 남길 수가 있는데 10장 45절입니다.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내 생명마저 주려고 왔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사신 것도 또 돌아가신 것도 목적은 무엇이었느냐? 사람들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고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줌으로 인해서 그 생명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생명을 다시 얻도록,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생명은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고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존재의 이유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존재의 이유 자체가 십자가를 의미하고 있죠. 이 구절을 또 하나의 세 글자, 세 단어로, 세 글자로 또 얘기하라고 한다면 바로 그것이 십자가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의 존재의 이유가 십자가고 십자가가 예수님의 삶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도대체 그러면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길을 어떻게 가셨나를 마가복음 14장과 15장의 기록을 통해서, 즉 마가가 기록한 예수님 십자가의 처형 보고서라고 할 수 있는 그 14장과 15장을 같이 보도록 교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공부 시리즈를 여러분들 함께 이렇게 공부할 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이해하는 것은 아마 다 되셨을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에게 이거를 설명하는 거는 엄청나게 다르죠. 그래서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다르게 이해를 하죠. 내가 이해한 방식을 설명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다 받아들이거나 끄덕끄덕 하지는 않죠. 그래서 내가 아는 방향, 내가 이해하고 받아들인 것들이 존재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이걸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는 훨씬 더 많은 그런 생각들을 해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가가 기록한 예수님 십자가 처형 보고서 14장과 15장을 볼 때 저는 이 두 가지를 포커스를 해서 주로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죄된 그 상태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치르셔야 했던 대가는 무엇인가를 초점으로 설명을 하고요. 두 번째는 그 비하인드에 있던, 그럼 사탄은 또한 예수님에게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어떠한 노림수를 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 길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 자리에서 무언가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것은 도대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도록, 보여지는 측면과 보여지지 않지만 너무 중요한 이 두 가지 차원에서 꼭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이 14장, 15장을 함께 읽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치르셔야 했던 대가는 크게 네 가지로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그 마가복음 14장과 15장을 여기서 다 읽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약을 한다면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치르셔야 했던 대가들 네 가지. 첫 번째는 가까운 관계로부터의 감정적인 슬픔을 겪게 되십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겟세마네부터 시작을 하는데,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힘든 그 상황에서 함께 나를 공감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길 바랐던 그 친구들은 너무 괴롭다고 예수님이 얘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함께 기도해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잠이 들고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죠. 그리고 그 시간이 끝나고 나서 예수님의 마음이 준비됐을 때 또 한 명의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가룟 유다가 와서 입을 맞추고 배신의 행위를, 아주 아이러니하게 배신의 행위를 입을 맞추는 가장 친밀한 관계에서 할 수 있는 행위를 하면서 군인들에게 예수님을 내어줍니다. 가까운 관계로부터 감정적 슬픔, 즉 배신감, 또 상실감, 실망감, 많은 것들이 있죠. 우리도 많이 겪는 그런 것이죠. 사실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먼 관계, 또 사실 남이라면 어쩌면 그만큼의 힘들지 않을 수도 있을 텐데 가장 가까운 관계, 가장 마음을 줬던 관계이기 때문에 너무나 힘든 것이죠. 예수님은 그 대가를 치르셔야 했습니다. 자신만만했던 그 베드로가 거기서 예수님 앞에서 멀리, 물론 멀찍이 있긴 했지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하죠. 그 자신만만했던 사람조차도. 그래서 아무도, 단 한 명도 예수님과 이 고통스러운 시간에 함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극도의 외로움이고 극도의 고통 속에서, 극도의 감정적 고립감 속에서 예수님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셔야 되는데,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이었냐? 바로 또한 극심한 육체적인 고통이었고 극심한 육체적인 아픔이었습니다. 때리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그 많은 상황들이요. 군인들로부터 받았던 그 아픔들이요. 그러기 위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보고서라는 보충 자료를 추가로 넣습니다. 이것을 생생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충 자료가 여기에서 등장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두 번째 극도의 육체적 고통, 아픔을 의사가 연구해서 기록한 이 보고서를 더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육체적인 아픔도 너무 힘들지만 사실 더 또한 힘든 것은 무엇이었느냐? 사람들의 비난이었고 조롱이었습니다. 한때는 나귀 타고 들어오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던지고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이스라엘의 왕이 오셨네라고 외쳤던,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필요를 채우시는 그 장면에 함께했던 수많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대제사장들과 그 바리새파 사람들의 그러한 돈으로 매수하는 것에 합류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비난과 조롱의 대가로 바라바 대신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고 또한 비난하고 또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결박을 풀어보라고 조롱을 합니다. 얼마나 마음속에 억울할까요? 그들에게 무슨 잘못을 했나요, 예수님이? 아무런 잘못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올바른 말씀을 전했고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심지어 사람들은 이해 못하지만 예수님 스스로는 알고 계신 그들을 향한 그 영적인 회복을 해주기 위한 그런 미션에 지금 길에 가고 있는 그 예수님의 마음은 아무도 몰라주고 오히려 비난과 조롱과 괴로움을 지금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 극심한 비난과 조롱과 괴로움을 지금 예수님은 또한 겪어 나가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사실은 우리가 외쳐야 될 소리죠. 우리가 사실 이 예수님의 희생이 아니었으면 우리가 죽음에 이르고 난 후에 하나님 자리에 섰을 때 너가 나를 거부했고 대항했고 반역했고 그래서 결국은 네 마음대로 살았으니 이제 너가 원하는 곳으로 가라 라고 얘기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우리가 외쳐야 될 그 소리를 예수님께서 외치시면서 예수님께서 겪으면 안 될 그 이야기를, 그 경험을, 그 영적인 고통을 느끼게 되시는 것이죠. 이 네 가지의 아주 심한 그러한 대가를 치르시면서 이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잘 보면 이 마지막 부분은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어쩌면 최종적으로 아주 받아들여야 될 일이지만 이 세 가지는요, 우리 인생에서도 우리가 늘은 아니겠지만 가끔씩을 통해서 결국 우리 인생 전체로 봤을 때 우리는 다 겪으면서 지내게 됩니다. 죄의 그 모든 죄로 인해, 사람들의 그 죄로 인해 죄성으로부터 나오는 그런 대가들이 여기에 집약되어 있는데 그거를 그 1박 2일이라고 하는 그 시간 동안 예수님은 그냥 집약적으로 다 겪으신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인생 긴 시간 동안 겪는 일들이지만 예수님은 이거를 1박 2일 동안 그냥 다 겪는 거죠. 사람이 정말 이거를 감당할 수 있을까? 없다고밖에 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을 총체적으로 전부 심지어 겪으실 필요가 없었던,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실수로 또는 뭐 잘못으로 겪어야 될 수도 있을 것이지만 예수님은 그럴 이유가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일을 겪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을, 우리에 대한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인 것이죠. 자, 이제 눈에 보이는 이야기들을 간략하게 네 가지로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그러면 그 보이지 않는 사탄의 두 가지 전략은 무엇이었을까? 사실 사탄도 이 와중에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노력을 하는지, 첫 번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면 큰일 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아요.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거. 사람들이 구원받지 않고 그 사탄이 통치하는 그 세계로 끌고 가야 되는데, 그 지옥의 세계로 끌고 가야 되는데, 이제 이 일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온 세상에 선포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 은혜의 십자가를 보고 지옥이 아니라 천국으로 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사탄 입장에서는 큰일 났습니다. 어떻게든 예수님을 십자가에 올라가지 못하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면, 예수님이 치렀던 그 대가들을 생각하면, 반대로 생각하면 그 안에 사탄의 음성이 계속 있는 것이죠. 야, 봐라. 너랑 그렇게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그 베드로가, 그 제자들이, 심지어 가룟 유다가 그렇게 배신을 하고 너를 모른다고 하고 저주하고 팔아넘기는 그 시점인데, 그런 사람들을, 그런 저 사람들을 위해서 왜 죽으려고 하냐고, 도대체 네가 무슨 잘못이 있냐고. 사탄은 계속해서 아마 예수님에게 속삭였을 겁니다. 그리고 앞에 나왔던 그런 그 네 가지의 것들, 극도의 육체적 고통과 아픔이야. 야, 너무 아프잖아. 너무 아프잖아. 이게 왜 네가 당해야 될 거야? 이 고통 당해야 될 필요 없잖아. 고통 당하지 마. 그냥 벗어나. 그냥 내려와. 내려와도 아무 문제 없잖아. 너는 문제가 없잖아. 왜 저런 사람들을 위해서 네가 저들이 당해야 될 걸 왜 네가 당하니? 라고 계속 얘기를 했을 겁니다. 비난의 목소리, 조롱의 소리를 들을 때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그 비난의 조롱의 소리를 들으면서, 봐라, 네가 이렇게 말씀 전해주고 네가 그렇게 먹여주고 기적 보여주고 치료해줬던 그 사람들인데 오히려 금방 잊어버리고 또 매수당해가지고 저렇게 너를 죽이라고 외치는 저 사람들을 보면서 왜 저들을 향해서 너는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냐고. 그럴 필요 있겠냐고. 네가 무슨 죄가 있냐고. 오히려 예수님을 위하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아마 계속해서 예수님과 다른 사람들을 대조하면서 십자가의 그 길을 가지 말라고 아마 계속 얘기를 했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분리되는 그 십자가의 6시간의 고통 속에서 그 순간에서라도 포기하라고. 자, 감정적, 육체적, 심리적 뭐 그런 거 좋다요. 하지만 너가 왜 하나님하고 분리되어야 하냐고. 그럴 이유가 없지 않냐고. 이제라도 천사들을 보내서 십자가 내려오게 하라고.
얘기를 계속 그 6시간 동안 아마 속삭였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거기서 끝까지 다 이루셨다 말씀하시고 거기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외치시고 그 길을 가셨습니다. 사탄의 계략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사탄의 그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광야에서의 그 사탄의 목소리, 사역의 시작도 사탄과의 전쟁이었고 이 사역의 마지막인 이 십자가도 사탄과의 전쟁에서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죽는 걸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계획이었는데 포기하지 않으셨고요. 또한 예수님이 죄를 짓게 하는 것, 포기하던가 아니면 죄를 짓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만 하면 이 십자가는 무효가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십자가를 안 져도 되고요. 그 다음에 십자가를 지더라도 예수님이 화내고 죄짓고 열받아 버리면 저들을 향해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 마음을, 그 사랑의 마음을 감당하지 않으셨다면 그 십자가 무효가 되는 것이죠. 그 어린 양으로 올라간 제물이어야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제물이 될 텐데, 더럽혀진 제물이 된다면, 죄가 있는 제물이 된다면 그 십자가는 무효가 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는 행동이지만 사람들에 대해서 야, 저렇게 너를 괴롭히는데, 저렇게 너를 배신하는데 너도 미워해도 되잖아, 너도 저 사람들을 저주해도 되잖아 라고 죄를 짓도록 계속해서 아마 사탄은 십자가를 무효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길을 끝까지 가셨습니다. 이것이 마가복음 14장, 15장을 우리가 읽으면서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가르쳐 왔습니다. 이사야서 53장 3절에서 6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부터, 이것은 예수님이 하신 일이지만 사실은 오래전부터 준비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3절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고 슬픔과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되었으니 사람들이 그를 외면하고 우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우리의 질병을 지고 우리를 대신하여 슬픔을 당하였으나 우리는 그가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 고난을 당하는 것으로 생각하였다. 그가 우리의 죄 때문에 찔림을 당하고 상처를 입었으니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다. 우리는 다 길 잃은 양처럼 제각기 잘못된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아멘. 예수님 오시기 500년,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정확하게 그 십자가에서 일어날 일을 미리 준비시키셨습니다. 이걸 미리 준비시키시지 않았더라면 아마 이것이 하나님의 긴 역사 속에서 준비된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또한 창세기에서부터 그 동물을, 죄를 진 건 인간인데 그 인간의 그 부끄러움을, 죄의 결과로 나타난 그 부끄러움을 덮어주기 위해서 짐승을 죽이셔서 가죽 옷을 입히실 때부터, 그때부터 하나님 마음속에 있었던 것은 무엇인지, 이 사람들이 실수한 이거를, 사람들이 저지른 이 잘못을 하나님이 해결할 계획을 그때부터 마음속에 품으셨고, 그 품으신 것들을 가죽 옷을 입히시는 것으로 1차적으로 보여주셨고, 그 뒤에 수많은 언약들을 제공해 주시면서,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명백하게 하실 일들을 더 보여주셨고, 또한 성경에 기록된 그 시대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당해야 될 것들을, 우리의 질병을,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형벌을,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치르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뒤에 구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가 상처를 입고 고통을 당한 것은 내 뜻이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표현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죄를 속하는 희생제물이 된다면 그는 후손을 보게 될 것이고 그의 날이 장구할 것이니 그를 통해 내 뜻이 성취될 것이다. 그는 자기 영혼이 고통을 당해 얻어진 결과를 보고 만족스럽게 여길 것이다. 나의 의로운 종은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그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다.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셨고 사랑하셨습니다. 그 방식이 바로 이 십자가의 방식이었죠. 우리의 노력으로는 이 죄에 끊겨진, 하나님과 사람이 끊겨진 이 관계를 우리의 선행으로, 우리의 어떤 기도로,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우리의 어떤 예배로, 우리의 어떤 도덕적인 의로움으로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십자가라는 다리를 놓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건너갈 수 있도록 그 커다란 정말 그 지옥을 설명할 때 이렇게 도저히 분리돼서 뛰어넘을 수 없는, 갈 수 없는 곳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근데 그 자리를 무엇으로 연결을 해주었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연결을 해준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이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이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다른 어떤 방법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것에 대해 반응하는 것 외에는 다시 하나님과 회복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의 죄된 상태를 회복시켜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도록 다시 만들어주는 길이 십자가였습니다. 마지막 구절인데요. 예전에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4절을 많이 사용했는데 이 새로운 보스턴 교재에서는 베드로전서 2장 21절부터 23절을 마지막 구절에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밑에 예전 구절과 함께 했는데 내용은 사실은 같은 내용입니다. 같이 마지막 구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위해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 고난을 받으심으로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모욕을 당할 때도 욕하지 않고 고난을 당할 때도 위협하지 않았으며 모든 것을 공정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맡기셨습니다. 아멘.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그 다리의 역할도 하고 너무나 중요한 핵심 하나님의 계획이기도 했지만 또 한 가지 확장된 의미로는 무엇이냐? 우리가 겪어야 될 것들을 예수님이 그렇게 겪었다면 우리는 그걸 보고 감사하고 반응을 하는 방법으로 이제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그렇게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 여러분이 똑같이 할 수는 없겠지만 그분의 모범을 따라가는 삶을 살자고 형제자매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분처럼 하자고. 왜냐? 우리가 겪어야 될 걸 그분이 겪으셨으니까. 그러니 먼저 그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사람들이 우리 그렇게 할 때 그렇게 하자고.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사실은 아까 예수님이 겪었던 거 우리도 겪잖아요. 사실 죄의 결과들이요. 가까운 사이의 사람들에게 겪는 배신감, 또 외로움, 다 떠나는 그런 고독함부터 해서 비난, 조롱, 억울한 이야기들, 그리고 육체적인 고통들, 아픔들, 그 많은 것들을 겪잖아요, 우리도. 하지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분의 발자취를 다르게가 아니고 따르게. 네. 그래서 그분이 예수님이 모욕당할 때 욕하지 않고 고난당할 때 위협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정하게 심판 하나님께 맡기셨다고 한 것처럼 우리도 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로 완전히 가서 천국에서 정말 하나님의 통치 아래 평안이 있을 때까지 이 세상은 여전히 아까 예수님을 괴롭혔던 그 사탄의 그런 활동이 여전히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똑같이 얘기할 거예요. 예수님에게 했던 것처럼 너 십자가 지지 마. 그냥 마음대로 살아. 너 사람들 미워해. 죄 져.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왜냐? 그렇게 하면 그만큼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을 사람은 줄어들 테니까요. 차이는 예수님은 온 세상 사람들을 다 구원하는 거고 우리는 그냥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뿐인 것의 차이지만 사실 목표는, 결과는 똑같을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할 때 그때 예수님이 열매를 얻으시고 후손을 본 것처럼 우리도 또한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도 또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 저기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구나를 보고 성경을 궁금해할 거고 저 사람 도대체 따라가는 게 뭘까라고 십자가에 관심을 갖게 될 거고 사람들은 그 길에 나도 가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면서도 저도 많이 찔렸고 그렇게 못하는 제 모습들을 또 볼 때 너무나 힘든 부분들이 존재하지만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예전보다는 훨씬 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모욕을 당할 때도 욕하지 않고 고난을 당해도 위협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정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죽을 때까지 끝까지 가겠다라고 가겠노라고 다짐을 다시 해보면서 사람들에게 또 이 길에 동참해달라고 동참하자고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의 길에 동참하자고 전하려는 그 마음을 다시 한번 가져갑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시길 바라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